우리 정진숙 의원님 나오셔서 토론해 주세요.
회의 길어지는 거 좋아하는 의원님들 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참고자 했으나 도저히 참아서는 도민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으로 생각돼서 제가 발언대에 올라왔습니다. 사실 우리 도민들이나 국민들이 많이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이 공약을 이행하지 못한 것이 기초노령연금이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그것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더 많은 곳에서 이를테면 영유아 보육에 관한 것, 고교 무상교육에 관한 것, 대학생 반값 등록금에 관한 것, 이동통신 가입비 폐지에 관한 것, 중증질환 100% 국가 책임 등등 많은 공약을 들으세요. 많은 공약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정말 깜짝 놀라는 것이 뭐냐면 그 당시 기초노령연금에 관한 공약이 민주당과 새누리당의 차이가 뭐였느냐면 새누리당은 정확한 액수 20만 원을 제안했고 우리 민주당은 액수를 정확하게 제시하지 않고 현실적인 공약을 했습니다. 현재 기초노령연금이 아마 제가 알기로 9만 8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두 배로 돌리고 연차적으로 하겠다. 다시 말하자면 가장 현실적이고 이행이 가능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선거 전에서는 20만 공약을 지키지 않는 거에 대해서 추호의 반성이 없고 현실적으로 국가 세수의 문제가 있다. 이걸 모르고 공약을 믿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중에. 방금 김광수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토론장에서 분명히 제가 그걸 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되겠다고 온 국민들이 눈을 부릅뜨고 들었습니다. 그렇다 하면 지금은 차라리 입을 다무시고 어차피 그렇게 될 거 국민들이 짐작했는데 정말 죄송하고 창피하고 부끄럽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대통령을 공약으로 거짓말해서 가져가놓고 오리발도 정도가 지나친 오리발입니다. 도민들 앞에 사과해도 시원치 않은 판에 그거를 지금 발언대에 와서 정정당당하게 발언한다는 것은 저희 민주당 비례대표 도의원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